제가 살롬 하면 부흥 이렇게 브이자 하면서 한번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살롬 부흥. 예. 자, 일동 차렷 인사. 네, 고맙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상설 특별위원장님들 빨리 나오시기 바랍니다. 상설 특별위원장님. 그리고 신년 하례식 때 사진 한번 이렇게 찍는 것으로 우리 간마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. 예. 속히 나와주시고 역시 동일하게 쓰셔서 사진 찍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마스크 벗으셨으면 아까처럼, 아까처럼 제가 살롬을 외치면 부흥 하시기 바랍니다. 좀 붙여주세요. 붙여주세요. 예. 예, 좀 붙여주세요. 자, 살롬 부흥. 네, 됐습니까? 예. 자, 차렷 인사. 예, 고맙습니다. 예. 그다음에 우리 속회기관장님, 속회기관장님 나오시기 바랍니다. 속회기관장님. 예. 좀 속히 오셔서, 예. 예, 다 나오셨습니까? 자, 우리 속회기관장님들 역시 한번 구호 외쳐보겠습니다. 살롬, 부흥. 마스크 누가 우리 <laughs> 앞에 보세요. 예, 내리시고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. 예. 한.